자, 김승현 선수의 칼라는 갈색입니다. 5시. 그리고 하얀색 테란의 변형태 선수가 되겠습니다. 1시. 자, 패자전 경기 시작됐고요. 전장은 투혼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위치상으로는 302를 먹기 좀 더 편한 김승현 선수가 좀 더 나아 보이고요. 대각선이라면 프로토스가 더할 나위 없이 좋았던 그런 상황이지만 그나마 자기 301을 편하게 먹고 지킬 수 있다는 점에 위안을 삼을 수 있겠습니다. 김승현은 좀 더 장기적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변형태는 뭐 dropship을 쓴다든지 아니면 가로 세로의 그런 가까운 지역에 위치했으니까 좀 이른 타이밍을 잡던지 그런 식으로 좀 위치바를 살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위치에서 해줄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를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build 보겠습니다. 자, 김승현은 무난하게 게이트웨이 지어주면서 자, 본진 출발. 변형태도 입구 근처에다가 barrack을 짓고 있는 것이 아니니까 barrack 더블이 아니라 본진 플레이로 출발을 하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11barrack 이후에 12가스로 이걸로 지으겠죠. 이거 아니면은 딱 이걸로 지어주고요. 자, 패자전 투혼. 이번 한 경기로 결정이 되는 매치이기 때문에 양 선수는 모두 심혈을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네, 일단 코어 서치. 코어 서치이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3드라 더블을 할 것 같은데요. 3드라 멀티 할 것 같아요. 21렉보다는 그냥 3드라 멀티를 할 것 같고요. Factory 하나 올려주면서 가스 둘로 채취합니다. 2팩을 갈 수도 있겠고 1팩 1스타 아니면 뭐 FD 뭐 모든 가능성을 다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예. 애매한 가스 채취죠. 둘. 그렇다고 가스 둘로 자원을 채취를 하면은 투머신샵 2팩은 못합니다.
One machine shop에서만 이제 할 수 있는 two fac 그건 할 수 있어도 two machine shop 못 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one fac이 유지가 되면서 3marine이 찍히고 3서플이 올라간다는 건 FD일 확률이 유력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12시에 몰래 pylon! 근데 이게 자신이 3서플을 짓고 있는데 토스 본진에 3pylon이 없다는 거를 보면은 대충 눈치챌 수 있거든요. 어? 토스 지금 몰래 건물인데? 자, 물론 사람의 심리를 좀 속이기 위해서, 심리전을 좀 유도하기 위해서 좀 다른 구역 쪽에다가 pylon을 짓는 경우도 있지만, 변형태 선수처럼 엄청 꼼꼼한 스타일이라면은 뭔가 좀 정찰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지만, 애당초 그냥 one fac one star로 갈 거라서 일단 아직까지는 정찰을 하는 움직임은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어차피 dragoon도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서 robotics. 근데 one fac one star. 이러면 build 자체는 테란이 먹었는데 변수는 몰래 건물이라는 거예요. 자신의 본진에 지어지는 게 테란이 보고 나서 one fac one star라면은 wraith가 먼저 나와 줌으로써 셔틀에 대한 응수를 하고 셔틀 플레이를 원천 봉쇄할 수 있겠지만, 지금의 이 상황은 wraith를 뽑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선 dropship을 찍겠다는 거거든요. 즉 이거는 build 자체는 테란이 좋은 게 맞는데, 분명히 build 자체는 테란이 좋은 게 맞지만 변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 근데 vulture 잡혔네요. 근데 barrack으로 봤어요! 봤죠? 이러면 wraith부터 찍어야죠. Wraith부터 찍던지 dropship 먼저 찍을 거라면은 mine 매설을 꼼꼼하게 한다든지 벙커를 박던지 그런 식의 플레이를 해주면서 vulture로 앞마당을 확인을 해야죠. 근데 당장은 어차피 앞마당을 못 가져가는 상태고, mine! 밟았어요. 아, 김승현! Mine 밟는데요? 안 좋아요. 그러면서 vulture 들어왔어요. 변형태. 아, 이거 김승현! 오매스런 경기 나옵니까? Observatory 올라가지만 문제는 barracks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제 wraith 나오면서 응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문제예요. 정찰을 해버리면은 build 자체는 테란이 먹었으니까 맞춤 대응이 딱딱딱딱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벙커에다가 mine, 그러면서 병력이 아예 대놓고 배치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서 dropship 뽑아주면 됩니다. 이제서 dropship 뽑아주면은 못 막을 이유가 없습니다.
결국 토스는 무리수 두면서 셔틀 플레이를 하기보다는 앞마당 가져가주면서 reaver로 타이밍에 대한 대비만 해주고 운영 싸움으로 이끌어 가야 합니다. 어차피 테란이 안 나온다는 건 이거는 원팩 원스타니까 wraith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들어갑니까? 자기가 상황이 불리하니까! 불리하니까! 근데 이제 wraith 뜨거든요! Wraith! Wraith 일부러 안 보여주고 셔틀 일단 빠지네요. 빠지는 게 나아요. 테란이 이제 command가 올라가고 dropship조차 안 온다는 거는 12시 barrack으로 이 robotics를 확인한 다음에 wraith를 먼저 가고 그 다음 dropship에 간다는 거니까 셔틀 reaver는 앞마당에다가 놓고 dragoon은 이제 drop 대비해야죠. 완벽한데요? 역시 김승현! 아무리 오매스러운 경기를 보여준다고 쳐도 build 타임을 보고 예측을 완벽해 합니다. 어? 이거 잡으면 대박. 아! Dropship 잡은 게이드! 게이드! 설마! 어우, 다행이네요. 살 떨립니다. 그러면서 vulture 이쪽에 내리고 dropship만 잡아도 엄청난 성과거든요? 와, 그러면서 reaver 대비. 이런 김승현도 할만하죠. 셔틀 reaver를 무리하면서 잃어버린 것이 아니기 때문에 김승현도 앞마당 가져가주면서 테란의 타이밍에 대한 대비는 reaver로만 해주고 observer로 테란의 그 다음 체제만 파악을 한다면 충분히 비벼볼만 합니다. 홍구대 하늘 선수의 대전에서는 하늘 선수가 이겼습니다. 이야, 역시 전프로게이머는 전프로게이머죠. 우리 잘지대 형님도 메리 크리스마스 이러면서 예, 앞마당에 슬슬 수비벽을 치고 있습니다. 둘 다 할만해 보이는데 테란이 살짝 더 좋아 보여요. 앞마당 활성화 타이밍도 별반 차이 없고 토스가 살짝 빠르기는 한데 테란도 늦은 게 아니고 초반에 vulture로 probe 피해 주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drop 때문에 대비용으로 dragoon을 항시 본진에 대기시켜야 돼요. 포토를 깔던지. 그것만으로도 일단 테란이 좀 경기를 주도할 수 있다는 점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나마 토스도 여기서 robotics tech이기 때문에 테란도 여기서 수비하는데 돈을 좀 많이 투자를 했어요. 벙커라든지 turret 이런 것들 말이죠. 자, 그러면서 dropship에 two 탱크 내리고요. 자, robotics 먼저 빠개주는 모습. 자, 이런 테란이 좋죠.
야, 이러면서 딱 오는 타이밍 되니까 dropship에다가 탱크 태워주면서 잽싸게 빠집니다. 이러면 로보틱스 다시 지어야죠. 당분간은 지을 생각은 없어 보여요. 이러면서 arbiter 체제라서 이제 arbiter 기지를 짓고 dragoon을 찍으면서 뭐 로보틱스를 짓고 arbiter 기지까지 짓는 데는 아무리 못해도 최소 3가스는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당장은 로보틱스를 짓는다고 쳐도 좋지가 않습니다. 어차피 지금 뭐 뽑아놓은 옵저버 있으니까 그거에만 일단 좀 그치고, 예. 자, 이제 게이트 6개. 어우, 세아 멍멍해반님께서 별풍선 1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아무리 올려주면서 추가 command 업테란으로 이제 방향을 완전히 잡았고요. 자, 그러면서 dragoon 빠지니까 다시 한번, 이야, 두 선수 간의 줄다리기 싸움이 장난이 아닌데요. dropship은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근데 대비는 다 돼있죠. 그럼 빼야죠. 예. 자, 이쪽에 대치를 시키면서 병력을 묶이게 만드는데 좀 의의를 둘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셔틀이 있는 김승현 선수이기 때문에 성급하게 트리플을 먹기보다는 차근차근히 셋이 멀티를 먹기 위해 준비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괜히 무리해가지고 막 들어갔다가 여기 막 올라갔다가 언덕 위쪽에서 이미보 대기하고 있는 병력 및 셔틀이 타있는 리버나 dragoon 이런 것 때문에 병력이 몰살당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이제 로보틱스 가져가 줍니다. 6시 멀티 거의 완성됐고요. 테란도 triple command 공사 슬슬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자, 4팩토리의 테란, 6게이트의 프로토스. 그 다음 추가 멀티를 먹어야죠. 아비터와 추가 멀티 쪽을 선택하면서 7시에 2멀티 먹고 운영으로 이끌어 가야죠. 자, 일단 7시 앞마당 가져가 줍니다. 자, 01업. 자, 무난한 양상입니다. 네, 오아시스 4일 맞습니다.
승자전은 홍구 선수의 승리로 끝났어요. 그래서 공일을 거의 완료됐고 이제 두 번째 armory와 facility까지 올려줍니다. 그러면서 한번 탱크 vulture 이거 나가는데요. dropship vulture. <clears throat> 아, 하늘 선수가 이겼어요. 하늘 선수가 이겼습니다. 예, 잘못 얘기했네요. BJ가 어그로 끄네. 아니 잠깐 착각한 것 같고 왜 이렇게 사람들 까칠하게 왜 이래. 아니 잠깐 착각한 거예요. 이러면서 mine? 야, 근데 이거 뒤쪽에 zealot도 달라붙어가지고 결국 탱크 싸그리 잡아버립니다. 어우, 토스도 병력 손해가 좀 있기는 한데, 자, 그래도 어쨌든 예, 막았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잘 막았고요. 자, 게이트 쭉쭉 늘립니다. 자, 1업 이제 돌아가고요. 자, factory도 슬슬 늘리고 있는 변형태 선수. 그러면서 이제 슬슬 리콜 대비해야 될 타이밍이거든요. 아비터 기지가 완성돼서. 근데 아직도 아비터가 없네요. 약간 좀 더디는 느낌이 드는데요. 와, 그래서 이거 좋아요. 야, 이거 셔틀 응수를 완벽히 합니다. 그러면서 아비터가 한번 왼쪽으로 올라가는데요. 왼쪽 위? 자, 이거 리콜 퍼레이드 보여주겠다는 겁니까? 리콜 같은데요? 자, 근데 3시는 위험해요. 가장 좋은 루트는 앞마당과 triple 사이에 빈 공간 쪽으로 들어가는 리콜입니다. 한시 지역이 이래서 좀 솔직히 테란 입장에서 열받거든요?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아비터 리콜 들어가겠다는 겁니다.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이쪽에다가 리콜 하겠다는 거죠. 아비터 리콜! 제대로 들어왔습니다. 아, 이거 변형태 아픈데요. 리콜 대비가 전혀 안 돼 있던 구간입니다. 그러면서 이쪽 셔틀에는 reaver 아니면 zealot 이런 거 병력 다 있을 텐데. 자, 그래서 reaver 내려가지고 탱크 한 번! 근데 일단 줄여냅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 starport라든지 다른 건물들, supply depot 이러고 기타 건물들을 날려버리는 게 진짜 뼈아프거든요. 자, 그래서 zealot 내리면서 탱크 숫자 최대한 줄이면서 그래도 테란도 siege mode 풀어주고 있으면서, 야, 병력이 엄청 바깥쪽에 빠져 있었던 것 치고는 굉장히 잘 막았습니다. 변형태의 대처가 좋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자, 김승현은 이제 추가적으로 7시 쪽에다가 게이트 좀 잔뜩 늘리고, 자, 이제 두 군데에서 병력을 찍어야 돼요. 단순 본진 쪽에서만 병력을 찍어 찍는다면 테란이 대처하기 정말 편하거든요. 자, 이제 센터만 잡고 7시 쪽에 게이트 늘리는 데만 집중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vulture 못 오게 이렇게 가둬주고 있는 모습. 자, Arbiter 한 번 더! Arbiter! 아, 근데 이쪽은 버뮤다가 아니라 병력 다 죽어! 아이고, 막리콜인데요. 변형태. 야, 진짜 마인 위치가 엄청 예술이었습니다. 지옥이죠? 그러면서 zealot 이쪽으로 가면은 마인에 다 꼬라박하거든요. zealot 먼저 한 기, 한두 기 정도는 몸빵 세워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병력! 아이고, zealot. 결국 마인에 좀 꼬라박한 그런 포스가 났고요. 자, 7시 쪽으로 probe 빼지만 그 사이에 probe가 오질나게 털립니다. 김승현 패자전에서마저 진다면 조 4위로 꼴찌로 광탈하는 거거든요. 마인 다 쓴 빈깡통 vulture는 probe 잡는데 재활용합니다. 잡고 죽으면은 아이고 뭐 여한도 없죠. 그러면서 12시까지 추가적으로 가져가주던 변형태 선수고, 이제 2업이 다 됐으니까 지키면서 12시까지 안전하게 돌린다든지, 아니면 지금 타이밍에 리콜 대비 좀 해놓고 치고 나간던지, 자기가 치고 나가고 싶은 타이밍에 한번 나가면 되거든요. 좋지 않습니다. 7시 쪽에 게이트 숫자도 몇 개 없고, 두 차례 리콜을 시도했지만 그 두 번의 리콜이 모두 수포로 돌아갔거든요. 김승현 이번 경기 역전하려면은 어떻게든 리콜 퍼레이드로 어떻게든 좀 역전을 한다든지, 다시 한번 대박 리콜이 떨어진다든지, 아니면은 정면 싸움을 기가 막히게 해야 되거든요. 그나마 다행인 건, 테란이 여기서 3, 2업까지 기다립니다. 2업 타이밍에 한번 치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12시 멀티를 가져가주면서 3, 2업까지 기다려주고 좀 더 지키고 앉아가지고 나중에 힘을 엄청, 자, 일단 리콜 한 번 더 들어왔어요.
한 번 더 리콜 들어왔는데 근데 마인도 있고 vulture도 있고 결국에는 막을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렇다면 병력까지도 와야 되거든요. 테란도 여기서 추가 병력 안 오면은 지상군까지 오고 있기 때문에 뚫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피해 많이 주면 김승현 선수 모르죠. 이런 플레이가 나온다면 모른다고 말씀드리는 순간, 아차하는 순간에, 야, 그 아차의 순간에 김승현 선수가 여기 리콜과 정면 찌르기까지 오면서 엄청 이득 봅니다. 자, 공이업되어 있는 테란의 병력, 프로토스의 병력. 그래서 dragoon 살리고 게이트 한 번만 회전시켜도 dragoon zealot 3부대입니다. 그러면서 zealot도 있고 arbiter 2스타라서 계속 나옵니다. 가스 소모가 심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2스타 arbiter를 갈 수 있다는 거고. 자, 3시 멀티 어떻게든 지키면서, 그래서 12시까지 리콜 들어왔어요. 언제 들어왔나요, 여기는? 언제 들어왔나요? 김승현. 이 플레이는 테란의 가슴에 bisu를 꽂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12시 command 결국엔 날아갑니다. 자, 이제 테란의 판단해야죠. 테란의 판단은 그 다음 판단은 뭡니까? 2업은 됐는데 3위업 되려면 좀 남았거든요. 자, 포토 까면서 자, probe라도 잡아주겠다는 건데 문제는 자신의 멀티가 날아가고 SCV가 다수 타격을 입은 것이 훨씬 더 아픕니다. 자, 12시 멀티 다시 한번 재건하면서 3위업 타이밍에 한번 치고 나가겠다는 거지만 문제 업그레이드는 다 되기는 했는데 이제 토스의 지상군에서 토스의 회전력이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키면서 멀티 먹고 그 다음 11시까지 가져가는, 예, 그런 운영이 나온다면은 토스는 그 사이에 센터 꽉 잡고 9시 먹고 여차하다가는 캐리어까지도 준비할 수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자, 리콜 한 번 더. 자, 본진 쪽에 들어왔습니다. 아, 아픈데요. 정면과 리콜 두 가지 모두 다 생각해줘야 돼가지고 일단 리콜은 막았어요. 야, 그래도 이번 리콜은 막아가지고 그나마 변형태 선수 입장으로선 다행이네요. 자, 이번 리콜을 수비함으로써 좀 만회하는데 성공합니다. zealot 어딨나요? 아, 여기 있네요.
자, 테란의 병력이 이제는 본진 쪽에, 근데 김승현도 이렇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그냥 여기선 추가 멀티를 먹고 좀 안전하게 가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쨌든간 김승현 선수는 계속 몰아붙입니다. 그러면은 stasis field라도 필드! 그러면서 언덕 쪽에 얼리고 아래쪽에서 병력 못 올라가게 만들어줍니다. 이런 플레이가 나온다면은 밀어버릴 수 있는 거죠. 아, 필드를 믿고 들어간 겁니다. 그래가지고 결국 command center 날아갑니다. Mine! 그러면서 dragoon 아래쪽으로 가서 결국 모든 건물을 다 깨부시고 아래쪽으로 빠집니다. 이제 테란의 남은 이 한방 진출만 막아주면 되는 거거든요. 최후의 보루입니다. 김승현 이제 이거만 막으면 되거든요. 아비터도 투스타니가 계속 나오는 거고, 테란이 3위업이 되기는 했지만 그 업그레이드와 테란의 한방 덩어리의 힘은 물량과 자원력으로서 찍어 누르면 된다는 겁니다. 김승현 좀만 버티면 돼요. 자, 이제 zealot 포텐 터지거든요. 자, 이쪽에 mine 밟는 거, 자, 이런 거 좋지 않습니다. 이런 거 좋지 않아요. 이런 거 좋지 않아요. 자, mine 밟았죠? 자, 이러면 한방 싸움에서 어쩜 밀릴 수도 있어. 이런 플레이 하나하나가 나오면 안 되는데 김승현 선수 아까부터 좀 약간은 그런 오매스러운 플레이가 좀 나오고 있거든요. 집중해줘야 됩니다. 한 방만 막으면은 어차피 12시 하나밖에 안 돌아가는 테란이라서 무조건 이깁니다. 필드! 아, 근데 제대로 올렸어요. 자, 뒤쪽에 물론 후방 탱크 있기는 한데 전방에 mine이었거든요. 근데 토스도 병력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야, 라인은 기가 막히네요. 필드는 제대로 올렸는데, 근데 얼리는 타이밍에는 좀 들어가가지고 테란 병력을 줄여야 되거든요. 자, 들어갑니다. 한 번 더 얼렸어요. 아, 두 번! 총 세 차례 얼리고서 들어갑니다. zealot만 좀 나오면 되거든요. 아래쪽에서도 병력 나오면서 mine도 터지면서 결국에는 탱크를 몽땅 제거합니다. 아, 이거 다 잡히면은 이제 진짜 나올 거는 GG밖에 없거든요. 세시 멀티 다시 한번 안정화시키면서, 아니, 돌리고 있는 모습의 변형태 선수이기는 한데, 토스의 병력은 계속 추가적으로 쭉쭉 나옵니다. 아직도 3멀티 돌아가고 있는 프로토스에 반해 단순 멀티 한 개에서 이제 막 두 개 돌아가는 테란이거든요. 그럼 한방 덩어리라도 자기가 고스란히 살려오면서 추가 멀티를 먹던가 아니면은 전투에서라도 이득을 봐야 되는데, 전투도 밀리고 자원 싸움에서도 밀리면 아, 대체 어떻게 이깁니까? 자, zealot과 dragoon 탱크 결국 몽땅 제거합니다. 03 박일업 모이지 않으니까 허약해 보이는 탱크죠.
김승현 잘하는데요. 예. 몇 번 아쉽기는 했어요. 근데 그 몇 번 아쉬운 거 빼면은 경기력 자체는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EMP라도! 님 해설이 제일! 해설 뭐요? 12시 리콜 들어오면서 결국에는 GG를 받아내는 김승현 선수입니다. 변형태 선수가 안타깝게 패배를 하고요. 결국 김승현 선수가 이 약간 불리한 경기를 뒤엎고 최종전으로 진출을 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